伝家の宝刀を抜いてまいりますか。バックスピンキック。さあもう一回サイドキックを狙っている。さあ両者離れました。あーっと、これは右のバックスピン、ついに伝家の宝
네, 오늘은 태권도 발차기의 달인 미국의 맨슨 깁슨 선수입니다. 격투기에서 태권도 발차기를 가장 잘 활용한 선수 중에 한 명이죠. 180에 80kg, 어려서부터 태권도를 수련했고요. 이후에 태권도 스타일 발차기로 킥복싱 무대에서 활약을 합니다. 옆차기와 뒤후리기를 주력 기술로 사용했고요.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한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급소를 노리는 경기 운영을 했죠. 전성기 때 타이 킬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태국 무에타이 선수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고요. 흑인 특유의 리듬감과 태권도가 만나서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킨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예, 오늘은 검은 태권도 마스터 깁슨 선수 대 일본의 잔뼈가 굵은 킥복서 스즈키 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뒤차기 날려봤고요. 초반부터 뒤차기로 극딜 넣는 깁슨 선수 좋습니다. 가볍게 뛰면서 공격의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양 선수. 다시 앞차기. 그러나 킥캐치하고 넘겼고요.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 뒤후리기 장렬! 머리 제대로 들어갔죠. 뒤후리기 들어가서 다운됐고요. 경기 재개합니다. 백스핀 블로우 날려봤고요. 하이킥. 뒤후리기 좋습니다. 예. 넘어졌다 다시 일어났고요. 뒤후리기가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펀치 날리다가 클린치 브루스 타임이죠. 양 선수 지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좀 귀한 시간이고요. 자, 심판 떼어놨고요. 차게 머리에 지금 살짝 걸렸어요. 킥캐치하고 다시 double leg takedown까지 <laughs> 시도했습니다. 예, 심판 좀 떼어놨고요. 심판 오늘 열일합니다. 깁슨 선수 굉장히 몸놀림이 가볍고요. 좋습니다. 스즈키 선수는 뭐 정통 킥복서 스타일의 경기 운영을 지금 하고 있고요. 뒤차기, 예, 뒤차기 날려봤고요. 좋습니다. 스즈키 지금 수줍게 가드 올리고 있어요. 다시 옆차기 날려봤고요. 예, 로우 킥. 자, 로우 킥 조심해야 됩니다.
옆차기에 스위치한 다음에 옆차기 좋았고요. 자, 스즈키는 가드 바짝 올리고 있고요. 깁슨 선수는 CU 가드하고 GS25C 가드 쓰고 있고요. 예, 오픈 가드죠. 예, 발 들고, 자, 깽깽이라고 하죠, 일명. 예, 깽깽이 스타일로 옆차기 날려봤고요. 스즈키 수줍게 클린치하고 knee kick 날려봤고요. 어림없는 킥 좋습니다. 예. 다시 로우 킥 날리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Low kick. Low kick 조심해야 되고요. 자, 엘보로 후두부를 찍었어요. <laughs> 스즈키 선수 수줍게 엘보로 후두부 찍어봤고요. 저 반칙인데, 자, 주의 줘야 됩니다. 저런 거는 위험한 행동이고요. 로우 킥 붙어봤는데 다시 double leg <laughs> 던지려고 하다가 심판 막았고요. 2라운드 바로 시작합니다. 펀치 좋고요. 어림없는 킥. 로우 킥, 스즈키는 로우 킥 공격해. 옆차기 장렬. 옆차기. 자, 바디에 꽂혔고요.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공격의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리듬감이 좋습니다. 발차기가 언제 나올지 예측하기가 힘들죠. 자, 스즈키 입장에서는 굉장히 껄끄러운 상대일 것 같아요. 다시 뒤후리기 좋습니다. 예. 아, 깁슨 선수 발차기가 뭐 자유자재로 나옵니다. 스즈키 선수는 붙어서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스즈키 지금 수줍게 떨어져 있습니다. 붙어야죠. 지금 낯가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옆차기 좋고요. 아, 태권도 발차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깁슨 선수. 다리 single leg 잡았고요. <laughs> 스즈키 수줍게 목을 안 놓아주고 있어요.
아, 옆차기 다시 좋습니다. 다시 스위치. 예, 깽깽이 권법. 옆차기, 업차기 들어갑니다. 지금 다운. 가슴에 노렸다가 간장 쪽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스즈키 관객들에게 큰절 올립니다. 스즈키 예의가 바르고요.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는데, 아, 결국 지금 못 일어나는데요. 스즈키. 심판 결국 경기 끝냅니다. 2라운드 1분 58초 만에 깁슨 선수가 태권도 발차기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깁슨 선수 상당히 멋있네요. 태권도 발차기 굉장히 잘 사용해서 멋있고요. 검은 태권도 마스터 깁슨 선수 대 스즈키 선수 대결이었고요. 레이몬드 선수의 프로 태권도 경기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예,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등장하는 레이몬드 선수. 자, 음악에 맞춰서 팝핀 댄스를 추는데 흥이 많은 친구입니다. 흥부자네, 흥부자. 뒤에 지금 미국 처자도 한복을 곱게 차려 입었고요. 서양인들도 한복 입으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보기가 좋습니다. 상대 선수 우크라이나의 안드레이 선수 입장합니다. 태권도 베이스의 MMA 파이터고요. 선수 중앙에서 만났습니다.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레이몬드 갑자기 뒤로 가는데 지금 옥수수 보호대 안 끼고 와서 끼고 왔고요. 옥수수 다 털릴 뻔했어요. 예. 경기 시작합니다. 발차기로 밀고 들어가 봤어요. 레이몬드 내려찍기 시도했고요. 중앙을 장악하고 있죠. 레이몬드 선수. 상대 들어올 때 뒤차기 들어갑니다. 자, 상대 공격 유도하고 옆차기, 뒤차기 제대로 꽂혔습니다. 다운됐는데 이마에 상처가 <laughs> 났는데 좀 패인 것 같은데요. 지금 좀 발차기 맞았나요? 아무튼 경기 재개합니다. 옆차기, 미들킥, 뒤후리 정신없이 양 선수 발차기 지금 주고받고 있는데 이번엔 펀치로 밀고 들어봤고요. 레이몬드 지금 상대의 움직임을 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잘 피합니다. 지금 레이몬드는 지금 자신의 거리에서 싸우고 있고요. 멀리 있다가 순식간에 거리 좁히면서 발차기 들어가고 있고요. 안드레이가 저렇게 해야 되는데 안드레이 지금 안 그러고 있어요. 다시 뒤차기. 아까 같은 공격 시도해봤고요. 돌개차기 날려보는 안드레이. 이렇게 치면 안 들어간대. 펀치도 그렇게 치면 안 들어갑니다. 안드레이. 안드레이 지금 안 되는 공격하고 있습니다. 안드레이 안 들어가죠. 그렇게 하면 안 들어가죠. 안드레이. 예. 지금 경기 재밌는데요. <laughs> 우리나라에도 이런 좀 프로 태권도 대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태권도 종주국인데 점수 체계를 다르게 해서 공격적인 플레이하는 선수에게 높은 점수를 준다던가 충분히 도입해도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뒤차기 들어갔습니다. 상대 들어올 때 뒤로 빠지면서 뒤차기 좋았고요.
다시 옆차기에 들어갑니다. 자, 오늘 이걸로 지금 재미를 많이 봅니다. 자, 안드레이 선수는 옆차기에 대한 대비가 돼야 되는데 대비가 없어요. 지금 옆으로 빠지면서 공격한다던가, 예, 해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있어요. 안드레이. 안 들어가니까 공격의 기회가 안 생기죠. 안드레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드레이 차라리 그쵸, 지금처럼 붙어서 주먹 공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어차피 지금 리치가 짧기 때문에 붙어야 됩니다. 예. 지금 레이몬드는 영리하게 뒤로 빠지면서 지금 자신의 거리에서 잘 싸우고 있습니다. 슈퍼맨 펀치 날려봤는데 유효타는 없었고요. 옆차기. 다시 옆차기 들어갑니다. 다운. 자, 오늘 이 옆차기에 <laughs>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예. 예, 결국 시간 종료됐고요. 안드레이 공격이 잘 안 들어가서 예, 결국 레이몬드 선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오늘은 박연폭포 같은 시원한 발차기로 상대를 농락하던 태권도 마스터 영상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離れました。あーっと、これは右のバックスピン、ついに伝家の宝。